다음 달 이십팔 일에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개최지가 결정됩니다. 결정일이 사십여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정부와 부산시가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유치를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의 리야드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와의 경쟁 속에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유치까지 남은 변수와 백팔십이 개 국제박람회기구 회원국들의 지지를 얻기 위한 유치 전략 짚어보겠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네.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네.
네, 개최지 결정 전까지 남은 공식 행사인 파리 심포지엄에 다녀오셨습니다. 참 정신없는 나날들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
네네. 네.
요즘 상황 어떻습니까?
어, 파리 심포지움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개최가 됐습니다. 어, 그 역대 심포지움 가운데 가장 많은 비아이 대표들이 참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또 제레미 리프킨과 같은 세계적인 석학이 우리가 이 부-, 엑스포를 유치해야 된다고 홍보하는 것보다 그런 석학의 에, 그 입을 빌려서 한국과 부산이 왜 에, 엑스포 유치에 적합한 나라인가를 에, 충분히 홍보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이 비아이 대표들이 공감을 표했고요. 또 우리 엑스포의 굉장히 독특한, 아, 성격과 그 준비를, 에, 우리, 에, 박은하, 아, 집행위원장을 비롯해서, 에, 많은 분들이 했고, 또 이번 엑스포를 저희가 단순히 선진국들의 기술과 상품을 보여주는 전시장이 아니라 모든 나라, 특히 발전도상국들이 참여해서 자신들을 보여줄 수 있는, 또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는 그런 엑스포로, 어, 저희가 삼고자 하는 저희 노력이, 예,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국제박람회기구 회원국들의 표심을 잡기 위해서 백 개가 넘는 정상과 국가들을 만났다고 들었는데요. 어, 어떻게 좀 마음을 바꾼 회원국들이 있습니까?
음, 제, 제가 이제, 에, 그동안 해외에서 만나거나 또 요즘도 거의 매일, 에, 지금, 아, 많은 나라에서 브이아이피들이, 예, 부산을 찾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제가 일일이, 예, 그 만나고 있는데 그동안 한 백삼십 개국, 어, 가까운, 예, 나라들의 대표들을 만났고요. 아, 지금 갈수록 한국이, 에, 상당히 선전하고 있다는, 에, 평가들이 나오고 있고, 저희가 내부적으로 이 여러 가지 판단을 해보아도, 아, 지금은 정말, 에, 그 어, 바둑에서 에, 박 터지는 개가 바둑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그런 어떤 개가 바둑으로 뭐 한 집 승부 내지는 몇 집 승부로 결정이 날 수도 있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아, 네, 요즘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들리더라고요, 시장님.
네. 네네. 에, 사실 그렇습니다. 사, 에, 저희가 프레젠테이션이나 심포지움만 갖고 어, 평가를 한다 그러면 한국이 에, 진작에 그 아주 압도적으로 우위를 보였을 텐데, 에, 엑스포의 성격에 대한 또 그 테마나 또 엑스포를 어떻게 가지고 갈 것인가에 대한 어, 주제의식 또 전략 이런 부분들은 에, 굉장히 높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결국은 표를 얻는 작업이기 때문에 에, 저희가 사우디아라비아라고 하는 또 이탈리아라고 하는 굉장히 강적하고 저희가 아, 그 부딪히는 에, 게임이기 때문에 잠시도 방심하지 않고 에, 이제 거의 뭐 축구로 얘기하면은 마지막 어, 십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뛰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럼 시장님이 생각하시는 승부처는 어딘가요?
결국 그 십일월에 그 비아이 대표들이 파리에 다 결집을 합니다.
예.
물론 뭐 본국의 그, 어, 방침대로 이 투표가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겠지만, 그래도 비아이 대표의 그, 어, 최종적인 판단, 에, 그리고 그것이 본국과의 소통을 통해서, 어, 마지막 순간에 결정을 하는 나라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몇 개, 어떤 나라들이 있죠?
음, 그건 뭐 몇 개국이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대개 과거의 엑스포, 어, 투표 과정을, 에, 복귀를 해보더라도 마지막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어, 그 현지 활동이, 예, 좌우를 한다. 아, 이런, 에, 그 평가들이기 때문에, 에, 저희도 십일월 달에는, 에, 파리와, 에, 베를린, 어, 벨기에, 런던 등, 어, 거기에 상계해 있는 비아이 대표들을, 에, 집중적으로 이 접촉을 해서 설득을 하는데 주력할 생각입니다.
정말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 거네요, 그러면.
네, 잠시도 방심할 수 없고요. 에, 저희가 겸손한 자세로, 어, 끝까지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지금 현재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무력 충돌이 지금 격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때문에 많은 희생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국제 정세가 이 엑스포 개최에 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궁금하거든요, 시장님.
음, 뭐 현재, 에, 그런 아주, 아주 뭐 중동 전체가 전쟁에 휩싸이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으면, 에, 이번 하마스, 어, 이스라엘 전쟁이 엑스포 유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에, 일부에서는 자꾸 그것을, 아, 우리에게 유리한 쪽으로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에, 사실은, 에, 지금 이 그런 불행한 사태에 에, 저희가 득을 보고자 하는 생각은 안 하는 게 좋고요. <laughs> 저희가 정정당당하게 에, 그 저희가 얻을 수 있는 최대한의 표를 얻어서 이기겠다는 전략입니다. 예.
네, 정부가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부산 유치와 관련해서 참가국 지원금으로 오억 이천만 달러, 이게 약 한화 칠천억 원 정도인데요. 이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막판 경쟁에 좀 힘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어, 이번에 그 심포지움에서도 어, 분명히 제시되었지만은, 에, 대한민국 부산이 지금 하려고 하는 이공삼공 엑스포는 과거의 엑스포하고 굉장히 다른 모습입니다.
예.
과거의 엑스포들이 대개 선진국들의 선진 기술과 상품을 소개하는, 에, 그런 성격이 강했다면, 에, 우리는 모든 나라들이 참여하는 엑스포, 특히 발전도상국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어, 그것을 보여주는, 에, 플랫폼으로서 이 엑스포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독특하고 또 어느 때보다도 좋은 엑스포가 될 거라고 저희는 확신을 하고 있고, 그런 차원에서 발전도상국들을 위한 지원 규모를 역대 최대로 저희가 잡은 것이고요. 또 사우디하고 비교해서도 저희가 거의 뭐 백삼십 퍼센트 내지 백사십 퍼센트 정도 어, 많은, 에, 그 지원금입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발전도상국들이, 에, 자신들도, 어, 이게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에, 기회를 제공을 할 것이고요. 또 그 과정에서 한국과, 어, 개별 발전도상국들이 긴밀히 협력을 해서, 어, 자신들이 갖고 있는 여러 문제들 중에 하나, 예를 들어서 뭐 물 문제가 됐든 식량 문제가 됐든 또는 에너지 문제가 됐든 해수면 상승 문제가 됐든 이런 문제를, 에, 그 주제를 가지고, 어, 함께 협력을 해서 해결책을, 어, 어, 우리 그 엑스포에 전시하는, 예, 이런 걸 기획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은 역대 처음 있는 일이고요.
예.
예, 그런 면에서, 어, 엑스포의 정신, 가치를 한 단계 더 이, 그 진전시킬 수 있는, 어, 아주 좋은, 어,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게 이 이공삼공 세계박람회가 부산에 유치가 된다면 참 기대되는 효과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도 시장님께서 손꼽는 부산의 변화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어, 우선 그 이번 유치 과정을 통해서 부산은 참 얻은 게 많습니다.
예.
대한민국도 얻은 게 많지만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부산을 다시 인식하게 되는 계기가 됐고, 그동안 엄청나게 많은 나라에서 이 그, 어, 브이아이피들이 부산을 찾았습니다. 또 전 세계 각 그, 어, 정상회의를 비롯해서 여러 계기에, 에, 부산이 많이 알려졌고, 또 우리 대한민국의 에, 대통령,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대기업 총수들, 그리고 이, 에, 각 부처 장관과 우리 부산시를 비롯해서 전 세계를 누볐거든요. 이 과정에서 부산이라는 브랜드가 전 세계에 확실하게 각인이 됐고, 또 우리 부산 입장에서는 가덕도 공항을 그 이 엑스포 유치 활동을 계기로 해서 육 년이나 앞당기는 그 실적을 저희가 거둘 수 있었고, 또 그것도 최근에 건설공단법이 통과됨으로써 차질 없이 진행되는 그 과정을 보여줬습니다.
예.
이것이 모두 엑스포 유치 과정을 통해서 얻은 성과고요. 무엇보다도 엑스포 유치 과정에서 부산이 정말 새로운 혁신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또 실제로 그런 단순히 의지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런 혁신의 파동을 이곳에서 일으키고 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마트 시티라든지, 오늘도 이 해상 스마트 시티 국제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만은 floating city island라든지, 또 이 가덕도 공항에서 북항 그 기장까지를 연결하는 세계 최초의 수소 전동차 대심도 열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엑스포를 계기로 해서 저희가 활성화되는 거고요.
예. 그렇죠.
또 가덕도 공항 주변에 세계적인 규모의 그 국제 복합 물류 도시를 저희가 또 어, 그 함께 기획을 해서 지금 가고 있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모든 이런 그 일들이 엑스포 유치 과정을 통해서 얻은 것이고요.
네.
유치가 된다면 당연히 그런 것들이 더 속도가 붙고, 어, 더 우리 부산의 미래를 이제는 대한민국의 또 하나의 글로벌 허브 도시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네. 네, 이제 사십 일 남았습니다. 부산의 마지막 유치 전략 무엇입니까? 짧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열심히 하는 것이죠. 아, 그리고 열심히 하는 것이고 방심하지 않고 또 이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또 이 과정에서 부산이 정말 좋은 도시라는 것을 전 세계에 알리는 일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원팀이 돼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 이제 사십여일 남은 개최지 결정일, 이제 부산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는 그 기회를 꼭 우리가 잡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형준 부산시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